안녕하세요 여러분. 균형보다 힘이죠. 힘이 부족하면. 기아 타이거즈 나스타 나성범 35 이 무릎을 꿇었다. 그러자 기아 벤치와 관중석이 기아 응원단도 환호했다. 6-5 재역전승, 기아의 단독 1위 행진을 이끈 8회 말 우측 연속 솔로 홈런. 흥미롭게도 SBS 스포츠 중계에 따르면 이 타구의 각도가 무려 40.6도였다고 한다. 기아는 20일 광주 LG 트윈스전에서 4-5로 뒤진 8회 말 1사 무주자 상황에서 최형우가 김진성을 상대로 동점 우측 솔로포를 쏘았다. 이어 나성범이 김진성과 풀카운트 접전 끝에 19째 126km 포크볼을 걷어올려 우측 연속 결승 솔로포를 터뜨렸다. 보통 각도 40도의 타구가 홈런이 되기 쉽지 않다. 그만큼 높이 뜨면 거리가 줄어들 가능성이 크다. 그런데 나성범은 이 타구를 115m 비거리의 홈런으로 만들었다. 낮은 공을 따라가며 자연스레 왼 무릎이 그라운드에 닿았다. 마치 연인에게 청혼하듯 팬들에게 결승 홈런을 선사했다. 나성범의 타격 기술과 파워가 집약된 순간이었다. 중계를 맡은 SBS 스포츠 이순철 해설위원은 낮게 떨어지는 스플리터를 완전히 타구 각도를 위로 올리며 런지 자세로 쳤다고 했다. 이준혁 캐스터가 균형이 좋아 만든 홈런인지 묻자 균형보다 힘이죠. 저렇게 낮게 떨어지는데 힘이 부족하면 저 거리를 낼 수 없다고 했다. 물론 이순철 해설위원은 이 홈런으로 나성범의 타격감이 완전히 회복될지에 대해선 신중한 입장을 보였다. 그건 시간을 두고 봐야 할 것 같다. 홈런 치기 전엔 타이밍이 너무 빠르거나 늦고 그랬거든요 라고 했다. 나성범은 LG와의 주중 홈 3연전에서 14타수 7안타 타율 0.500 1홈런 1타점 2득점했다. 결과만 보면 분명 반등했다. 최근 10경기 타율도 0.318로 올렸다. 이순철 위원은 나성범의 타격 타이밍, 포인트가 여전히 일정치 않다고 했지만 이번 3연전을 중계하며 조금씩 나아지고 있다고 했다. 나성범이 5월 중순부터 살아나기 시작한 건 확실하다. 하지만 좋은 흐름을 오래 유지하지 못하고 주저앉곤 했다. 그래서 아직도 시즌 타율이 0.252에 그친다. 확실히 타격감이 올라오면 완전히 폭발할 수 있는데 큰 틀에서 보면 이순철 위원이 냉정하게 본 대로 현재로선 어떤 결론을 내리기 어렵다. 다만 나성범이 무릎 꿇고 친 홈런처럼 기술과 파워가 여전하고 어디로 사라지지 않았다는 건 언제든 타격이 정상 궤도에 오를 수 있다는 희망을 주기에 충분했다. 4번 최형우가 아무리 나이를 잊은 활약을 펼치더라도 5번 나성범이 받쳐줘야 시너지가 난다. 당장 8회 말 연속 솔로포가 두 사람의 시너지를 보여준 한 장면이었다. 나성범은 올 시즌 42경기서 163타수 41안타, 타율 0.252, 8홈런 26타점 18득점 OPS 0.777 득점권 타율 0.208이다. 아직 나성범답지 않지만 나성범다운 모습도 가끔씩 보이기 시작했다. 아래는 온라인 커뮤니티 댓글 일부입니다. 나성범 선수의 파워와 기술이 결합된 이 홈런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발사각 40.6도에서 115m의 비거리를 만들어낸 것은 그의 역량을 잘 보여줍니다. 기아 팬들에게 큰 기쁨을 선사한 순간이었어요. 경기를 보면서 정말 감탄했습니다. 나성범 선수가 무릎을 꿇고 홈런을 쳤을 때의 그 장면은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의 파워와 밸런스가 이렇게 훌륭하다니 앞으로의 경기가 더욱 기대됩니다. 나성범 선수의 백투백 홈런은 기아의 역전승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이순철 해설위원의 말처럼 밸런스보다 파워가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어요. 앞으로 더 많은 멋진 모습을 기대합니다. 이번 경기에서 나성범 선수는 정말로 자신의 진가를 보여줬습니다. 그의 홈런으로 팀이 역전승을 거두고 팬들에게 큰 기쁨을 준 순간은 오래도록 기억될 것입니다. 나성범 선수의 홈런은 단순한 점수 이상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의 파워와 기술이 결합된 완벽한 타격이었고 기아의 선두 질주에 큰 힘이 되었습니다. 이순철 해설위원의 말처럼 나성범 선수의 파워가 없었다면 이런 비거리를 만들어낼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의 능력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멋진 경기였습니다. 나성범 선수의 홈런은 팬들에게 큰 선물이었습니다. 특히 무릎을 꿇고 친 홈런은 정말 인상적이었고 그의 기술과 파워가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경기를 중계하는 동안 이순철 해설위원의 설명이 이해하기 쉬웠습니다. 나성범 선수의 홈런이 어떻게 가능했는지, 그의 파워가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 있었습니다. 나성범 선수의 홈런은 단순히 점수를 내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의 기술과 파워가 결합된 타격은 기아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나성범 선수의 홈런은 기아의 단독 선두 질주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그의 파워와 기술이 결합된 이 멋진 장면을 다시 보고 싶습니다. 이 경기를 통해 나성범 선수의 파워가 얼마나 대단한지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그의 홈런은 기아 팬들에게 큰 기쁨을 선사했습니다. 나성범 선수가 무릎을 꿇고 친 홈런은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그의 파워와 기술이 결합된 타격은 기아의 역전승에 큰 힘이 되었습니다.
이순철 해설위원의 말처럼 나성범 선수의 파워가 없었다면 이런 홈런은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그의 능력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멋진 경기였습니다. 나성범 선수의 홈런은 기아의 승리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그의 파워와 기술이 결합된 타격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나성범 선수의 홈런은 단순한 점수 이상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의 기술과 파워가 결합된 완벽한 타격이었고 기아의 선두 질주에 큰 힘이 되었습니다. 경기를 보면서 나성범 선수의 파워에 감탄했습니다. 그의 홈런으로 팀이 역전승을 거두고 팬들에게 큰 기쁨을 준 순간은 오래도록 기억될 것입니다. 나성범 선수의 홈런은 팬들에게 큰 선물이었습니다. 특히 무릎을 꿇고 친 홈런은 정말 인상적이었고 그의 기술과 파워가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이순철 해설위원의 설명이 이해하기 쉬웠습니다. 나성범 선수의 홈런이 어떻게 가능했는지, 그의 파워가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 있었습니다. 나성범 선수의 홈런은 기아의 단독 선두 질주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그의 파워와 기술이 결합된 이 멋진 장면을 다시 보고 싶습니다. 경기를 통해 나성범 선수의 파워가 얼마나 대단한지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그의 홈런은 기아 팬들에게 큰 기쁨을 선사했습니다. 이것으로 뉴스레터가 끝났습니다. 댓글 섹션에 귀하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채널을 좋아요하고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